중요해요. 일상의 선교 중요하니까 난 여기서 선교사의 삶으로 이 땅에서 내 주어진 삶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열심히 살아야지 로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경계를 넘어야 돼요. 익숙함을 넘어야 돼요. 불편한 자리에 가야 돼요. 손해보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선교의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쪽을 향해 우리를 끊임없이 보게 하세요. 말씀하세요. 근데 문제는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doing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이유, 경계를 넘어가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는 프레임 때문인 것 같아요. 노력하고 애쓰고 순종하고 선교하고 했는데 병에 걸려서 돌아와가지고 하나님도 부정해요. 가족도 다 깨지고 그렇게 순종하고 하나님 걸어갔는데 사업이 망하고 가정이 깨지는 모습 있죠. 그런 이야기들의 데이터들이 막 들려오니까 불안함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순종했다 나도 저런 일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 정보의 시대에 너무나 많은 정보가 흘러넘치는데 대부분의 정보는 선한 정보가 아니라 자극적인 정보예요. 부정적인 정보, 실패한 정보. 그러다 보니 불안해지는 거예요. 내 삶도 잘못되면 어떡하지?